오늘 플레이할 게임 미스티 선생님 괴롭히기 대작전 무서운 선생님 쓰리디입니다. 다음 챕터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 발렌타인 스페셜이라고 대머리 빠박이 아저씨와 사랑에 빠진 미스티 선생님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오늘은 이 둘의 데이트를 방해해야겠어. 미스티 선생님의 아름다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 아라다. 자, 룰루룰루루. 우리 미스티 선생님, 와우! 빠박이 아저씨와의 데이트를 위해서 지금 전화통화하고 계시죠? 음, 어, 웃음소리가 좀 이상한데. 그리고 눈 보세요. 저 초점 없는 눈. 저런 눈 조심해야 돼. 어디 보자. 미스티 선생님의 마스크팩에 무언가를 넣으세요. 음, 뭔가 지금 팩 미용을 통해가지고 피부를 아름답게 바꾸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내 앞에서 어림없다. 음, 마스크팩에는 오이 대신에 풀 같은 거 찾아가지고 넣어드려야겠어. 능숙하게 이 층으로 침입해주고. 아, 욕실이 어디 썼더라? 욕실에 분명 마스크팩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돌아다니면서 풀 같은 거 좀 찾아보자. 풀을 찾아서 바로 그냥 마스크팩에다가 넣어버린다. 풀은 어, 방이 워낙 특색 있는 방이 많아가지고 좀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욕실 여기 있네. 지금 마스크팩 여기서 준비하고 있죠. 오케이. 그러면 풀 찾아가지고 여기로 오면 되겠네. 여기 위치 기억해둬야 됩니다. 여기 어디야? 여긴 또 어디야? 음, 일단 요거 빠루같이 생긴 거 집어들어. 그리고 주변에 뭐 쓸만한 거 없어 보이죠? 그럼 나가지고 지금 미스티 선생님은 일 층에 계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다음 방 수색해보자. 파란 열쇠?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고. 아, 지금 또 소파에 앉아가지고 미스터 트롯 보고 계신 것 같은데 풀! 찾았다. 그 다음에 여기 가위도 있거든요? 가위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고. 요 작품, 와우! 이 인간의 역동성이 드러난 원반 던지는 사람인가? 뭐 되게 유명한 작품인데 물론 짭이겠지. 진퉁일 리가 없어. 자, 일단 어, 좀 올라오고 계시거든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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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나봐. 나 봤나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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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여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문 닫아. 문 닫고. 휴. 어, 큰일 날 뻔했네. 지금 거사 치르기 전에 바로 째펴가지고 두드려 맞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도망쳤고. 자, 아, 지금 이 층 돌아다니고 계신데 내려가세요. 미스터 트롯 보러 가시란 말이야. 아, 관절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엄청 잘 돌아다니신다니까. 지금 침실로 갔거든요. 어, 이쪽으로 나가서 빠르게 빠르게. 아, 아까 그 두 번째 욕실이 어디서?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빨리 빨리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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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넣어버리기.
그 다음에 뭐야? 어? 뭐라고? 데미지를 입지 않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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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뭔가 하나를 더 해야 되네. 음, 그러면 다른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얼굴에 지금 찍어 바르고 계시거든요. 자, 근데 이거 통하지 않을 거야. 뭔가 다른 아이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선탠 로션이 있네. 그러면 요것도 챙깁니다. 그래가지고 자, 미스티쌤의 눈을 피해서 저분을 따돌리고, 아까 그, 오, 잠깐만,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오, 오, 내려가신다. 내려가신다. 아주 좋았다. 자, 계단을 완벽하게 내려가시면 행동 개시 들어갑니다. 자, 또 다른 욕실이 어디 있었더라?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여기, 여기 맞지? 여기 맞지? 오케이. 그러면 요거 풀 여기다가 붓고, 아까 보니까 뭐 표백크림 같은 거 바르더라고요. 요걸로다가 바로 그냥 오케이 불질러 버리고, 자, 이제 도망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지금 일 층에 계시니까 오케이. 요 방인가? 헬스방으로 가면 창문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지. 바로 도망가지고 욕실로 뚜벅뚜벅. 자, 마스크팩을 벗겼는데, 으, 얼굴이 왜 이래?
Happen today.
안 되겠군. 지금 얼굴을 하얗게 만들어주는 표백제 같은 거라도 발라야겠어 라고 바르는데 내가 거기도 이미 손을 써뒀지.
It'll all be okay. I'll still be my beautiful self.
와우! 깜짝 놀라는 대머리 아저씨 클라두!
Why would he run?
초콜릿이 되어버렸네? 좋았다. 오케이. 미스티 선생님의 최고의 요리를 방해하세요. 오케이. 대머리 빠박이 아저씨를 위해서 이번엔 요리를 하나 보네요.
I'm making my special dish for you.
전화할 때 수줍어하는 거 보세요.
Am I not the best date ever?
와우, 연애를 즐길 나이 칠십두 살 아닙니까?
Like before.
자, 헉, 뭐야?
Where did this worms come from?
벌레가 있네? 음, 저 벌레를 넣는 거구만. 어디 보자. 음, 미스 T 선생님의 음식을 망칠 무언가를 찾으세요. 벌레지 뭐. 벌레는 보통 요런 정원에 있기 마련인데, 자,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창고 안에 벌레스! 벌레스 지렁이스! 뭐 딱히 안 보이네. 그러면 자, 또 역시나 이 층 사다리로 침투 작전 들어갑니다. 뭐 요 정도만 보면 거의 뭐, 오, 뭐야? 아, 이거 싹 다 막아놨네. 하지만 여기는 깜빡하셨네. 여기 열어주고, 조심해 조심해, 떨어지면 안 돼. 여기 들어가주고, 일단 벌레를 찾아야 되는데, 아, 지금 미스티쌤 또 이 층에 계신 것 같거든요. 하여간 촉까지 좋아요. 그럼 미스티쌤이 좋은 거 세 개? 뭐였더라? 관절이랑 촉도 좋으시고 뭐 눈치도 빠르시고 다 갖췄네. 다 갖췄어.
잠깐만, 이쪽, 이쪽, 이쪽 가볼까? 어! 어! <laughs> 깜짝 놀래라.
In my
라두. 벌레를 찾아 이 층 방들을 헤매고 있는데 미스티쌤이 도무지 일 층으로 내려갈 생각을 안 하세요. 하여튼 촉이 되게 좋으시다니까. 내가 여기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거지. 보세요 지금 표정 봐. 여기 열면? 아, 지금 왠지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디 계셔? 어디 계셔? 어디 계셔? 복도에 계신데? 여기로 들어가. 아, 여기 가위랑 풀 있고. 벌레 없니? 벌레스! 드디어 찾았다. 벌레스 여기 찾았고, 이제 요거를 음식에다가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부엌은 일 층에 있으니까 딱 올라오실 때 바로 내가 주방으로 내려가서, 오케이, 자, 그대로 자연스럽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내려가. 아, 들켜버렸네. 하지만 괜찮아요. 저분 아무리 관절이 좋으셔도 나보다 느리니까 바로 문 닫아. 오케이, 문 닫고 요거, 자, 요리 어디니?
punish you, you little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바로 넣어버리기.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도망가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남은 일은 미스 T쌤이 대머리 빠박이 아저씨한테 망신당하는 걸 구경하는 일이지. 기대된다. 오케이. 오, 왔어요 왔어요. 빠박스! 거울 한번 보고 얼굴 단장해주고. 자, 음, 맛있는 파스타를 준비하셨군요. 디저트는 없나요? 어호호호, 디저트 있죠? 뭐야? 아, 잘못 넣었나 보네. 벌레들을 이번엔 여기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고 도망가야 되는데, 잠깐만, 지금 부엌으로 오시는 것 같은데. 어, 밖에, 밖에 지금 어디 계셔? 오, 무서워. 일단 여기로 들어가. 일단 여기로 피신하고 문 닫고 상황 지켜보기. 이번엔 다를 거야. 왜냐면 중간에 한번 요리해서 접시로 옮겨 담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자, 오케이.
Prepare to have your mind blown by my
와우! 바로 벌레 파스타로다가 깜짝 놀래켜버리기.
라두.
미스 T 선생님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는 것을 방해하세요. 아라다. 대머리 빠박이 프랭크 아저씨와의 메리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열심히 트리를 장식 중인 우리의 미스 T쌤.
Such a fabulous job done by yours truly. Francis will be so impressed with me.
뭐야? 불이 들어오나?
One, two,
Two, three. 와우, 아름답게 장식하셨네. 그거 내가 망가뜨려 주겠어. 크리스마스 전구를 대신할 다른 물건을 찾으세요. 음, 뭔가 동글동글한 물건 찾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보통 창고에 있거든요.
Oh, I can't believe those little brat spell worked.
와, 근데 지금 눈이 쌓여있고 방금 장식한 거 보셨나요?
Think the way they set up my Christmas.
아주 작정했네. 역시 미스티쌤 부자라니까?
Let them
제가 볼 때 한국에서 열 손가락 안에 꼽히는 그 정도 부자가 돼야 이렇게 큰 삼 층 집, 방만 해도 수십 개인 그런 집 가질 수 있고. 잠깐만, 뭐야?
나 지하실 가야 되는데. 아, 또 막아 놓으셨네. 근데 지금 이 층에 계시니까 빠르게 빠르게 뒷문으로 진입해가지고 지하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와, 여기도 잠궈두고 치밀해. 지금 미스티쌤이 쫓아오고 계신데 요거 핀으로다가 깔끔하게 열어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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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잡히기 전에 도망가야 돼. 아! 휴! 휴! 겨우 도망쳤네. 자, 여기 창고로 오면 분명, 오, 이건가 보다. 여기 이거 뭐니? 수류탄! 좋았다. 그러면 수류탄으로 전구를 대신하면 되는데 이거 지금 색깔이 굉장히 눈에 띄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릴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야 되는데, 와, 미스티쌤 아주 작정하고 집을 꾸미셨네. 아름답게 굉장히 이쁘게 잘 데코레이션 하셨는데 제가 수류탄으로 터뜨릴 겁니다. 오! 여기 지금 노란색 페인트가 있네? 아까 전구가 노란색이었나? 빨간색 테이프도 있거든요? 일단 두 개 챙기고, 자, 크리스마스 트리가 저기에 있는데 지금 저기 주방에 계시죠? 어디 계셔? 어디 계셔? 미스티스! 어? 이 층으로 올라오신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빠르게 일 층으로 내려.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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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자, 일단 요거 전기 뽑아. 전기 뽑아. 전기 뽑아버리고 그 다음에 요거 바꿉니다. 바꾸고 노란색 페인트로다가 샥. 됐나? 됐어 됐어 됐어. 자, 다 됐다. 이제 상황만 지켜보면 되거든요. 문 열려있으면 들키니까 문 닫고 미스티쌤 빨리 일 층으로 내려가세요 지금. 어, 큰일 났단 말이야. 룰루룰루루 나의 크리스마스 트리 프랭크 대머리 아조디. 자, 한번, 어, 이거 좀 잔인할 것 같은데. 아, 전기 연결하고, 자, one, two, 파바방! 와우! 데이트 방해하기 대성공! 자, 이렇게 오늘은 미스티쌤의 데이트를 방해해봤는데요. 미스티 괴롭히기는 계속된다. 쭉.